이게 먹는 거야? 드디어 찐이 왔습니다. 찐은 얼마나 맛있을까? 짜자잔. 엄청 꾸덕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일단 다르다. 편의점에서 샀던 거하고 차원이 달라요, 진짜. 눈이 번쩍 떠지는 맛이네. 맛있다, 이거. 인공적인 맛에도 깔끔하게 끝나는 그런 맛이 있거든. 오! 젤리 자체는 말랑말랑하지만 소스가 엄청 신맛이 나면서 깔끔해요. 그래서 맛있는 것 같아. 미국산 인공 블루 라즈베리는 못 이겨요. 찐은 못 이긴다. 음! 단맛보다 신맛이 좀 더하니까 계속 들어가는 맛이라 해야 되나? 와, 진짜 맛있다. 전니님 이거 혼자 드시고 계셨어요? 버블껌 맛 젤리. 혀가 아린 맛이지만 끊을 수가 없어. 계속 먹게 되네. 와. 너무 셔서 목이 칼칼한 거 알지? 맛있네. 역시 찐을 먹어봐야 돼.